어, 조그만 물방울이 계속 떨어지면 별 차이는 없지만 나중엔 뚫잖아.
그쵸. 음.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고. 그런 것처럼 지금 나한테 계속 이렇게 쌓여있던 걸 나무가 됐든 큰 물건을 집에 들어오게 되면 변화를 준다고 해서 갖고 들은 그것도 동토를 잡을 수도 있는 거고.
음. 맞아요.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하반기 시월달 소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어, 이게 월마다 이 띠가 가지고 있는 운세가 좀 많이 다른 편인가요?
<clears throat> 네. 다르죠.
음, 그래서 제가 가져온 거는 시월달 소띠고, 어, 시월달 소띠 운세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소띠들 강직해, 우직해.
음.
그리고 일에 있어서만큼은 열심히 하는, 진짜 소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여자들.
음.
어. 그리고 어, 굳이 뭐 나이를 찝자면 서른아홉의 여자, 여자, 여자들은 정말 우직해 열심히 일해야 되고 열심히 일해야 되고 할 줄 알고 해왔고.
음. 음.
근데 올 시월에는 좀 변화를 줬으면 좋겠어.
변화라고 하면 어떤 걸까요?
뭐 변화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나의 스타일도 변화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음, 뭐 나, 만약에 내가 사업을 한다면 좀 리모델링도 필요하고 좀 가구의 배치도 바꿔보고, 어, 많이 변화를 줄 수 있는 건 많을 거야. 어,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뭐 스타일이 됐든 뭐 가구의 배치든 뭐든 좀 변화를 줬으면 좋겠어요. 조금 변화를 주는 게 나한테는 득이 될 거라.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유가 있죠. 어, 조그만 물방울이 계속 떨어지면 별 차이는 없지만 나중엔 뚫잖아.
그쵸? 음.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고. 그런 것처럼 지금 나한테 계속 이렇게 쌓여있던 걸 좀 움직여 보고, 움직여 보면 나한테 데미지가 그만큼 없다는 거죠.
음.
어, 대비를 하라는 거야.
아. 음.
지금 하반기부터는 내년에 초후년이 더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차라리 움직여서 그 피해를 줄여라. 어, 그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음.
변화를 줘서 좀 대비를 하라는 거지.
음. 음.
음.
그럼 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어떤 운이 좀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시월일까요?
어, 조금 변화를 주게 되면 좀 마음가짐도 달라지겠죠?
음.
다시금 내가 다 잡아가지고 마음이라도 고쳐먹고 갈 수 있는. 그렇게 되면 오히려 나한테 득이 되면 득이 됐지 해는 되지 않을 거란 말이.
그쵸.
음, 그렇게 해서 움직여 보자는 거죠.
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조심해야 될 부분도 말씀해 주세요.
조심해야 될 거.
네.
또 변화를 줄었다고 해서 또 무턱대고 또 무리를 해서 막 리모델링을 하고 막 돈을 막, 어? 없는 걸 막 끌어다 하고 또 막 없는데 나한테 사치를 투자하고 막 이런 걸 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조금의 변화를 주라는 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아라.
음. 음.
음.
음, 좋습니다. 어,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사실 선생님이 변화를 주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런 걸 또 잘못하면 안 좋은 일들이 뭐 생긴다고 저는 많이 들었거든요.
아, 정말 우리 대표님 짱이야.
네.
맞아요.
그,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설명 좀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쵸. 이게 가구의 위치도, 아니, 뭐, 내 침대 머리 바꾸는 것도 위치가 나한테 안 좋은 위치고, 또 지금의 우리가 올해 해운년에 방위가 어떤 방위가 대장, 뭐, 삼살방위가 드는지 대장고 방위가 드는지 그런 것도 다 따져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 조금 만약에 위치고 뭐 바꾸더라, 아, 바꾸더라도 우리한테 도움을 좀 요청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지금 소띠라고 해도 내 후년에는 안 좋은 소띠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시월하고 내가 말하는 거에 다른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동토도 될 수 있어. 아무 물건이나 자꾸 들어오고 쇠가 쇠나 뭐 나무가 됐든 큰 물건을 집에 들어오게 되면 변화를 준다고 해서 갖고 들어오면 그것도 동토를 잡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인테리어 리모델링을 한다고 해서 또 괜히 때려박고 못, 못 받고 부수고 그러면 그런 소리에서도 그런 거에 난도질에도 또 내 몸이 아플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좀 크게 하고 뭘 한다 그러면 좀 상담을 받아서 움직이는 게 더 원활하지 않을까.
맞아요. 음. 그럼 시월달 소띠분들, 어, 어떤 시월달의 변화를 줄 때 선생님을 찾아오면 정확한 해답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음. 네, 꼭 찾아오라고 내가 말하는 것 같은데 좀 심사숙고해서 움직이는 것도 좋으니까 네, 좀 상담 좀 하고 그리고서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이왕 들은 게 좋은 거라 하면 더 좋게 좋게 움직이고 확답을 받고 움직이는 게 더 좋겠죠.
음. 음. 음.
음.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